안녕하세요. 피피채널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을 보면 주인의 재물을 낭비하는 한 청지기 이야기가 나와요. 청지기란 쉽게 말해서 종들 가운데 우두머리로 주인이 맡긴 것을 주인의 뜻대로 뭐 맡아 다스리는, 어, 관리하는 그런 사람을 뜻합니다. 예수님 당시의 청지기는 주인의 자녀를 교육시키기도 했고, 어, 온 집안의 재산을 주인 대신에 재정을 담당하기도 했어요. 주인은 청지기를 믿고 그에게 집안의 모든 재정을 맡겼고, 청지기는 이 주인의 뜻에 따라서 주인의 재물을, 집안의 모든 재정을 관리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청지기가 주인의 뜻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주인의 소유를 낭비를 해요. 그러다가 주인에게 발각되고 맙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네, 누가복음 십육 장 이 절에 의하면 이 청지기는요, 주인에게 걸려서요, 파면당하고 쫓겨나게 됩니다. 이에 청지기가 걱정을 합니다. 무슨 걱정을 하느냐? 네, 먹고 살 걱정이에요. 그동안 자기가 있었던 직장을, 그리고 평생 했던 직무를 한순간에 잃어버리니 앞으로의 삶이 걱정되었습니다. 그는 한평생 관리자로서 그리고 재정을 담당하는 청지기로 살아왔기 때문에 다른 일은 전혀 할 줄 몰랐어요. 앞으로 무슨 일을 해야 할지 생각하고 또 생각해봐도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청지기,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노동을 하자니 자신이 없었고 그렇다고 빌어먹다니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근심하고 또 근심하다가 이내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내요. 그게 뭐냐? 네, 바로 주인의 장부를 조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불러서요, 주인의 장부를 조작합니다. 기름 백 마를 빚진 자에겐 오십 마를 감해줘요. 그리고 장부에 백이라고 써진 것을 오십으로 조작합니다. 그리고 밀 백 석을 빚진 자에게 이십 석을 감해줍니다. 그리고 장부에 백이라고 써진 것을요, 팔십으로 조작해요. 자, 지금 이 청지기가 한 일이 옳은 일입니까? 옳지 않은 일입니까? 당연히 옳지 않은 일입니다. 주인에게 재산적인 피해를 크게 입혔기 때문에 주인이 안다면요, 큰 벌을 받아야 마땅해요. 그런데 주인은요, 이를 알고도 벌은커녕 오히려 지혜롭게 일을 했다, 이 청지기를 칭찬을 해요. 누가복음 십육 장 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왜요? 주인은 왜 이 청지기를 칭찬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요, 두 가지 측면에서 그 이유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째로는 이 청지기가 옳지 않게 일을 했지만 어쨌든 자기의 살 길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이 청지기는 어, 주인에게 기름 백 마를 빚진 자에게는 오십 마를 감해주고 밀 백 석을 빚진 자에게는 이십 석을 감해줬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이냐면 당시에, 당시 시대의 경제적인 그런 개념으로 생각해보면 일 년 이상 노동을 해야지만 벌 수 있는 큰 금액이래요. 그러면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청지기에게 매우 큰 신세를 진 거잖아요. 당시 중동과 로마 지역은요, 명예가 지배하는 사회였어요. 자기의 명예를 잃어버리면 자살도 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렇기에 자신의 명예 때문에 한 번 신세 진 것은 반드시 갚아야 했어요. 했어요. 그게 당연시 되었습니다. 그러면 청지기에게 신세를 진 사람들이 그냥 신세만 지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죠. 당연히 신세를 갚게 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청지기는 일을 하지 않고, 일을 하지 않고도요, 이 사람들을 통해서 먹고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주인은 그래서 비록 옳지 않게 일을 했지만 청지기가 자기의 살 길을 찾은 것을 보고 그를 지혜롭다 칭찬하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 주인이 청지기를 칭찬한 이유는 자비를 베푸는 게 주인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청지기가 주인에게 빚진 자들에게 가서 많은 빚을 탕감해 주었잖아요. 이게 분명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옳지 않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주인은 그걸 보고요, 벌을 주기는커녕 오히려 칭찬을 합니다. 왜일까? 네, 그렇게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이 바로 주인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청지기가 주인의 뜻을 알고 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빚진 자들에게 자비를 베푼 셈이 되었습니다. 만약 이게 주인의 뜻이 아니었다면 주인은 백 번 화를 내고 벌을 줘야 마땅한 상황이에요. 그게 상식적이에요. 왜냐하면 주인에게 막대한 재산의 피해를 입혔으니까. 하지만 주인은 오히려 그 청지기를 칭찬했단 말이죠. 분명 잘못해서 벌을 받아야 마땅한데 오히려 지혜롭게 일을 했다 칭찬을 합니다.
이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이 주인이 원하는 뜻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원래, 원래 주인의 마음이 이랬던 겁니다. 그렇게 주인은 자신의 뜻대로, 그동안 그렇게 하지 않았지만 자신의 뜻대로 재물을 사용한 청지기의 행동을 칭찬한 거예요. 그동안은 주인의 뜻대로 재산을 쓰지 않았던 청지기가 이제는 주인의 뜻을 따라 빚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인의 마음을 흡족하게 했기 때문에 주인은 그가 지혜롭게 일했다 칭찬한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옳지 않은 청지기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세상의 재물과 영생에 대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십육 장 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아멘. 여기서 불의의 재물이란 의롭지 못한 재물이 아니라 이 세상의 재물이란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렇기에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말은 이 세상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뜻이에요. 그럼, 그러면 이 세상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게 무슨 뜻일까? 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누가복음 본문을 통해서 추측해보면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 빚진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는 거예요. 예수님은 구 절에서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즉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면 천국의 영생이 너희를 환대하며 맞아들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음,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재물도 하나님 거예요. 우리는 우리 인간이 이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 세상의 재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야 돼요. 그리하면 본문에 나오는 청지기가 주인의 뜻에 따라 자비를 베풀어 주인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여 자기의 살 길을 찾은 것처럼 우리도 주인이신 하나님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재물을 가지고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자비를 베푼다면 하나님이 흡족해 하시고 이로 인한 영원한 살길, 즉 영원한 천국의 영생이 우리를 맞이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여기서 십 절에서 말하는 지극히 작은 것은 이 세상의 재물입니다. 그 다음 연결되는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지극히 자기, 작은 것인 이 세상의 물질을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쓰지 못하면서 어찌 참된 것, 즉 영생을 얻을 수 있겠느냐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예수님은 이 세상의 재물과 그리고 천국 영생에 대한, 어, 서로 청-, 가치 비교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재물을 지극히 작은, 아주 작은 것으로, 반면에 천국 영생을 이와는 비교할 수 없이 아주 큰 거라고 설명하시며, 어, 가치적으로 비교할 수 없이 훨씬 크고 높은 천국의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이보다 훨씬 가치 없는 이 세상의 재물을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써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이 세상의 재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는 건 주인이신 하나님의 재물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임무를 충실히 이행하지 못했기에 이런 자들은 천국의 영생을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행위가 영생과 직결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의무 중에 하나라고까지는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있는데 이 마음을요, 직접 행동으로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래, 자비를 베풀면 좋지, 그렇게 해야지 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를 행동으로 옮기기 힘쓰거나 또는 이를 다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처럼 최우선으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선 저 자신조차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어라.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풀기에 힘쓰라. 그리하면 천국의 영생이 너희를 맞이할 것이다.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 이 세상의 재물을 모아요. 현재와 그리고 앞으로의 평안을 위해서 이 세상의 재물을 모읍니다. 하지만 이는 영원한 평안을 주지 못해요. 우리가 사는 동안에는 평안을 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원한 평안은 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영원한 평안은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네. 이 세상의 평안과는 달리 내 것을 나누는 데서 나옵니다. 이 세상의 평안은 더 모으고 가지는 데서 나오지만 영원한 평안은 내 것을 나누는 데서 나와요. 그렇기에 이 영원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 우리는 재물을 나누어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을 아주 아주 중요시 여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가 가진 재물을 나누어 자비를 베풀라. 그리하면 천국 영생이 너희를 영접할 것이다. 아멘.